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밖에는 지금 비가 좀 오고 있습니다. 이제 가을을 자꾸만 재촉하는 비가 되겠죠. 왜냐하면 아침 저녁으로는 좀 쌀랑하고 어, 약간 한기를 느낄 때로는 어, 그런 지금 계절에 와 있습니다. 어, 오늘은 <clears throat> 어, 저 국립묘지 안장 거부된, 그러니까 우리가 국가유공자로 어, 일단 어, 선정이 되면 나중에 에, 이제 사망했을 때 국립묘지에 안장을 하는 것은 이제 수순이죠. 수순. 수순. 이제 누구나 다 하죠. 자, 그런데 국립묘지에 안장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예, 갑자기 사망해서 자녀, 어, 유족이, 예, 보훈처에 전화하니까 해당이 안 됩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처럼 당혹스러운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친지들에게 이미 알려졌잖아요. 아, 우리 아버님께서 국가유공자시기 때문에 에, 국립묘지에 안장을 하기로 했습니다 라고 가까운 어르신이나 친지들한테 연락을 합니다. 장지를 어디로 가니? 이렇게 묻거든요, 보통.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자, 그런데 어, 이에 난감한 일이 생깁니다. 왜냐하면 국립묘지 안장 거부 처분이요. 안장이 허락을 안 해주는 거예요. 안장할 수가 없다. 그럼 무엇 때문에 그럽니까? 아, 여기서는 국립묘지의 안장 거부한 이유는 에, 국립묘, 그러니까 국가 및 국립묘지, 그러니까 국가의 영예성을 훼손했다. 영예성, 영예성을 훼손했다. 그래서 안장이 거부된다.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어, 구체적인 방송 들어가기 전에 예, 아직 저희 방송의 구독자 아니신 분은 빨간색으로 된 구독 버튼과 좋아요 이렇게 살짝 좀 터치 좀 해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힘을 얻어서 더 열심히 여러분께 좋은 양질의 소식을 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사례 이백십사 번째입니다. 이백십사 번째 사례가 뭐 국립묘지 안장만 갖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까지 했던 내용 중에서 이백이십사 번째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건은 국립묘지 이제 어떤 그 국가유공자가 사망을 해서 어 이제 장지를 정해야 되는데, 아, 이거 아버지가 이제 국가유공자시니까 아, 국립묘지에 안장을 하면 되겠다. 아, 이런 생각으로 어, 일단 신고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망 신고, 사망 진단서가 나오면 바로 신고를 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야 어, 국립묘지관리사무소에서도 이리저리 이제, 어, 또 어디가 비어있나 이제 보고 그렇게 준비를 하잖아요. 자, 그런데 <clears throat> 아니 이게 좀 그 국립묘지관리사무소에 통보를 했는데 뭐 얼마 안 있어서, 그러니까 뭐 며칠 걸린 게 또 아니고 몇 시간 후에 전화가 와서 어, 그 귀하의 그 부친께서는 안장이 불가능합니다 라고 안장 거부를 의사가 왔어요. 자, 안장 거부하면은 안장을 거기다 시킬 수가 없죠. 아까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죠. 무엇 때문에? 아, 이 국가유공자가 국가유공자로서의 이 본분을 다 지키지 않고 국가의 영예를 훼손했다. 어? 국가 영어, 영예를 훼손했다. 영예훼손이 또 뭐냐? 또 이렇게 반문할 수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영예훼손이라는 것은 그분이 살아오면서, 어, 이 사회생활을 할 때 얼마나, 예, 이렇게 좀 모범적으로 살아왔느냐, 아니면 좀 모범적으로 살지 못하고, 어, 또 재판이 걸려서 뭐 집행, 그러니까 시, 저, 형을 살았느냐, 또 무슨 형을 살았느냐, 얼마를 살았느냐, 이제 이런 거 가지고, 어, 일단 국립묘지 안장 가부를 결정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좀 아이러니가 하기는 해요. 왜냐하면 이제 국가의, 예, 영예성을 훼손했다. 그러니까 아무리 국가유공자를 하더라도 국가유공은 맞지만 지금 국가유공을 하는 것은 지금까지 예우한 것으로 끝나고, 어, 이제, 예, 국립묘지 안장은 불가능하다. 왜? 국가 영예성을, 영예성을 훼손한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답을 합니다. 자, 아무리 생각해도, 어, 이거는 이해, 한쪽, 한편으로는 이해가 되지만 또 한편으로는 억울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모든 그 친지들한테도 이미 얘기했는데 이거 사정이 말이 아닌 거예요. 말이 아니야. 왜? 다 보세요. 어르신들, 집안 어르신들도 다 국립묘지 가는 걸 알고 있는데 갑자기 안 된다. 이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르신 분들 다 알게 되잖아요. 자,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clears throat> 칠십 세만 되면 내가 국립묘지 안장이 되는지 안 되는지 사전 심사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사전 심사. 이제 물론 형을, 어, 실형을 살지 않으신 분들은, 어, 사실은 그 심사를 받아볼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지금, 어, 걸림돌이 되는 것은 실형이, 그러니까 실형 사는 사람, 그러니까 재판, 법원의 판결을 받아서, 유죄 판결을 받아서, 어, 실제로 실형을 살았느냐, 또 그리고 죄질이 뭐냐, 예를 들어서 어 뭐, 뭐 사기 공갈 뭐 아니면은 또 뭐 좀 죄질이 나쁜 있잖아요. 사회적으로 죄질이 나쁜 그 범죄를 저질렀으면 또 그것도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아 이래서 이제 이 분이 이제 저한테 아 일단은 상담이 왔어요. 가만히 제가 들어보니까 그 이제 제가 다 받아봤어요. 판결문하고 또 뭐 이 내용을 좀 자세히 들어보고 했더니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어, 그래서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이제 그 안장은 어떠합니까? 우선 지금 당장 안장을 그 국립묘지 할 수가 없으니까 일단은 자기가 아 혹시 뭐 어, 군정 이제 그 자기 토지 어디 뭐라 아니면은 임시로 어쨌든 장지를 하나 마련해서 일단 안장을 해놓고 나중에 이 안장 거부 처분이 취소가 되면 그때 다시 예, 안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절차를 밟아야만이 되지 그냥 무조건 어, 되는 건 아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보세요. 이거 최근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팔월 구일, 두 달 정도 됐죠. 딱, 딱 두 달 정도 됐죠. 재결 일자가. 내용은 어, 행정심판 안장 승인을 받았어요. 국립묘지 안장 거부 처분을 했는데 행정심판을 해서 안장 승인을 받았죠. 안장 승인을 받고 받은 날짜가 팔월 구일이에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처음에 거부를 당했느냐? 근데 이분은 보니까 어, 일단은 그 사기죄, 그러니까 모 지방법원에서 사기죄로 징역 시월을 받았어요. 시월을 받는데, 받았는데 집행유예로 풀려났어요. 내가 보니까요. 집행유예. 자, 실형은 집행유예, 집행유예는 실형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 좀 혼선이 와서 어, 아니 무슨 얘기입니까? 라고 이제 질문한 사람도 있는데요. 집행유예는 실형이 아니다. 실형. 왜? 집행유예는 예를 들어서 그렇잖아요. 어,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이렇게 선고를 받잖아요. 여러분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자, 그러면 자, 집행유예 이 년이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 징역 일 년 선고한 거는 그냥 일단은 놓아두고 이 년 동안 판결 선고한 날로부터 이 년 동안 다른 범죄를 저지르지 않으면, 않으면 그 실형이 면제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집행유예 이 년 동안 집에서 생활하면서 시간을 이제 보내는 거잖아요. 집행유예는 실제로 어 일단 형무소 가서 어 거기서 어 집행이 돼서, 그러니까 집행유예잖아요. 여기 내용을 보면 집행 집행을 당해서 어 이제 어 실제로 어 징역형을 살면은 그거는 어 실형입니다. 근데 어 일단 징역 일 년 선고에 선고는 됐지만 거기서 징역 일 년에 부과사항이 집행유예 이 년. 그러면 집행유예 이 년만, 이 년 동안만 어, 동일 범죄를 정하지 않으면은 그 죄가 어, 일단은 형이 면제가 됩니다. 사는 것은 안 살아도 되죠. 이 년 지나면. 자, 그래서 여기 보니까 어, 집행유예를 받았더라고요. 어, 일단은 이분이 그, 어, 징역형은 일 년을 받았는데 일 년 받으면 뭐 해당이 되죠. 그런데 집행유예를 받았어요. 이 년. 그러니까 집행유예 끝나니까 이제 실제로 없어지는 거죠. 근데 그 이유는 어 이제 이분이 또 그 인용, 인용되는데 어 연장 승인을 받게 된 이유도 어 원래 그때가 초범이었고 계속 뭐 죄를 지은 게 아니고 초범이었고 또 피해자와의 합의한 내용도 있어요. 피해자와의 합의도 했어요. 합의됐으면 서로가 어 일단은 어 내가 피해를 입었지만 어 이런 이런 조건에서 합의한다. 그러니까 하여튼 어 그 부분은 죄를 당신이 더 묻지 않겠다. 이런 뜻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어 일단은 내용은 실형이 아닌 집행유예를 받았기 때문에 에, 안장 승인을 받아낼 수가 있다. 그러니까 행정심판에서 승소할 수 있었다 이거죠. 승소가 아니죠. 행정심판에서 인용 재결을 받을 수 있었다. 승소는 재판에서 쓰고 행정심판에서는 어, 인용이, 인용이냐 기각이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인용이냐 기각. 인용되면은 어, 일단 법원에서 얘기하는 승소하고 같은 어, 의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에, 이 행정심판을 할 때 제가 이제 어, 샅샅이 좀 내용을 봤어요. 검토를 했어요. 했더니 어, 이분이 이분이 그 일단은 사기 혐의로 징역형을 받았는데요. 징역형을 받기는 했는데 집행유예를 받았다고 아까 말씀드렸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어, 그 전에 이미 초범이기도 하지만 피해자와 합의도 했어요. 미안하다. 내가 이렇게 해서 뭐, 어, 사기는 사실은 하긴 했지만 고의가 아니고 순간적으로 한 거니까 죄송하다. 이렇게 이제 어, 일단 어, 그, 그 사람하고 어, 피해자한테 일단은 합의를 했고요. 그리고 또 얼마 정도 이제 보상을 했겠죠. 자, 합의. 합의할 때는 항상 보상이 뒤따르죠. <laughs> 어, 대가, 대가가 뒤, 뒤따르니까 어떤 합의를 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어, 이것을 이제 주장을 어떻게 했냐면요. 자, 이분이, 에, 국가유공자로서의 인정을 받을 때는 국가에 그만한, 어, 일단 공헌을 한 것이다. 그런데 국가에 공헌을 한 사람을, 어, 본인이 아닌 국가에다 피해를 준 것도 아니고 개인 간에, 에, 벌어지는, 어, 이런 사기 사건 때문에 그 유공자로서의, 예, 그 혜택을 박탈당한 것은 좀 억울하다. 그러나, 그러나, 어, 영예성을 훼손한 것은 맞지만, 어, 그래도 일단 피해자와 합의도 했고, 그런데 좀 억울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어, 이렇게 좀 이거를 강하게, 예, 일단 주장을 했습니다. 어, 주장을 하니까, 어, 여기서는 행정심판에서 볼 때는, 아, 사실은 법대로 하면 안장 거부가 옳다. 그러나, 어, 안장 거부 내용을 보니까, 아, 이 사람이, 어, 실형이 아니고, 어, 일단 집행유예를 받았더라. 그러니까 집행유예 받은 게, 어, 첫째 조건이에요. 인용되기. 연장 승인 받는데 조건이 하나, 첫, 첫째고, 두 번째는 또 피해자와 합의를 했고, 또 그동안에 모범된 생활을 해왔고, 이제 그런 게 다 작용을 했어요. 했는데, 그래서 결론은 뭐예요? 공익보다 청구인의 불이익이 크다. 너무 크다. 공익보다 크다. 그러니까 국가의 유익이 되는 것보다 본인이 받는 불이익이 너무 크다. 그래서, 어, 안장 거부 처분을 취소한다. 해서 안장 승인을 받은 거죠. 일단 여러분, 내가 여기까지 설명했으면, 어, 일단은, 어, 이, 그 이미 아웃라인이 다 잡혔어요. 이제 아셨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어, 국립묘지 안장을 거부 처분 당하신 분들은, 어, 저에게 아래 그 전화번호 있어요. 어, 팔육삼영 일팔육팔 전화하셔서 상담을 하십시오. 그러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어, 또 그게, 어, 구제 행정심판을 하는데 도저히 본인이 할 수는 없다, 어렵다 하면 제가, 어, 대행도 해드립니다. 자, 구독 회원에 대해서는, 어, 실비로 좀 혜택을 드리면서, 어, 제가, 어, 대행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일단은, 어, 이분은 그래서 결국은, 에, 면이 섰죠, 면. 왜냐면 어, 집안 어르신들한테도 다시 연락해서 이제 물론 다시 뭐 이미 임시로 안장을 했기 때문에 다른 곳에 자기 토지나 어디 뭐 이렇게 밭, 뭐 귀퉁이에 이렇게 했기 때문에 다시 뭐 장례가 아니기 때문에 또 초청은 안 하지만 이제 나중에 가서 여-, 그 어르신들한테 이해가 충분히 되잖아요. 사실은 이러이러한 일이 좀 있었는데 아버지가 좀 생전에 있을 때 좀 이렇게 잘못된 게 있었는데, 어, 이거는 좀, 에, 다시 자세히 알아보니까, 아, 이번에 그 안장 승인이 떨어졌습니다. 뭐 가벼운 거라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그 어르신, 동네 어르신들한테, 아니 동네 어르신, 아니, 집안 어르신들한테, 어, 다시 아버지의 명예를 찾아줄 수 있잖아요. 그게 큽니다. 그게. 그러니까 예를 이제 비근한 예를 들면요. 올 봄이에요. 봄. 아, 제가 그 어떤 분이 어, 이제 어쨌든 참 상당히 사회적으로 지위가 있는 분이에요. 근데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아버님이 아버지를, 어, 일단 국립묘지 안장을 못 시켰어요. 못 시키고 지금 뭐 오 년인가 그렇게 지났대요. 그래서 그게 너무나 마음이 늘 마음속에 죄책감이 있다는 거예요. 아버지한테. 그래서 자, 어머니도 합장이 안 되는 거예요. 어머니 돌아가시면 합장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합장이 되는데, 아, 그러면 사 년씩이나 됐는데 어떻게 하느냐 해서 이제 내용을 따져서 제가, 어, 이것도, 어, 다시 이의신청도 하고, 어, 저 그 사건은 이의신청해갖고 이제 제가 이겼어요. 자, 그런데 이의신청하고 했는데 이겼는데, 그러면 이미 사 년이나 됐는데, 어, 일단 어떻게 옮겨와야 되는데, 이제 그 유고를, 유고를, 어, 일단 이 항아리로 인해서 해서, 어, 국립묘지에 그 유골, 유골 보관함이 따로 있어요. 이제 거기다가 안장을 시켰어요. 자, 그렇게라도 하니까, 어, 이 교수님이, 아, 그죠? 네, 교수님이에요, 그분이. 아버님, 저, 그분이 너무나 너무나, 아, 마음의 짐을 덜은 것 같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버님이, 에, 국립묘지 안장이 안 되고, 어, 그냥 사설 묘지에 됐다는 게 늘 마음에 자식된 도리로서, 아, 자식된 도리로서 그걸 아버지가 큰 죄진 것도 아닌데, 응? 물론 다 이미 지나간 얘기고 그런데 또 더군다나 국가, 국가 유공한 것도 크고 한데 너무 속상하고 꼭 이건 풀어드려야 된다. 아, 늘 마음에 이렇게 평생을 안고 살아온 거예요. 어, 그런데 결국은 풀어드렸어요. 어, <laughs> 풀어드렸는데요. 어, 그래서 제가 이런 행정구제를 한 이유가요.
정말 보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떤 사건을 수임을 해서 진행을 해드리는데 그 진행을 이렇게 승소했을 때, 자, 승소는 아니죠. 일단은 어, 행정심판을 해서 어, 인용 재결을 받아냈을 때, 그리고 또 행정기관에 에, 뭐 이행강제금이다, 또 아니면 뭐 운전면허다, 아니면 벌금이다, 뭐 이런 음식점, 무슨 영업점, 영업정지다, 영업정지 취소, 각종 각종 여러분들에게 불이익이 떨어진 그 내용들을 구제해주는 일을 하기 때문에 저는 늘 항상 기쁘고 항상 마음이 흡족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들을 제가 줄줄이 연결해서 계속 하게 되잖아요. 뭐 한 건 하고 몇 개월 있다 하는 게 아니라 계속 들어오면 순차적으로 하거든요. 이제 급한 거는 이제 물론 빨리 하기도 하지만, 자, 그러면은 계속 이 구제하는 일만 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사례 이백십사 번째예요. 제가 어, 이 방송을 시작한 지 한 이 년, 이 년 아직 안 됐어요. 일 년, 일 년 육, 칠 개월 정도 됐는데 제가 구제한 사례가 이백십사 번째입니다. 자, 그래서 뭐 국가유공자, 뭐 공상을 안 됐다 이런 것도 구제가 됐고, 또 상위 등급이 모자라서 등급을 못 받은 분도 구제를 해드렸고, 어, 또 영업정지 당해서 음주운전 면허 취소자도, 어, 그리고 뭐, 어, 부정당업체 제재, 어, 이런 거, 그러니까 각종 구청, 시청, 그러니까 행정기관으로부터 내가 불이익을 받았을 때, 어, 이런 것들을 제가 종합적으로, 어, 거의 전 분야, 전 분야에 대해서 제가, 어, 이, 이 구제 업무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블로그를 운영해 왔는데, 블로그에는 지금 제가, 어, 구제한 사건 한 이천 건 됩니다. 그런데 이제 블로그는 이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 같이 할 수가 없어서 바빠서 일단, 어, 뒤로 밀어놓고 지금 유튜브 방송만 하는데, 어, 유튜브 방송한 지 한 일 년 육 개월 됐는데 지금 성공 사례가 이백십사 번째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도 제 방송을 듣고 만약에 국립묘지 안장이 아니고 그래서 이행강제금이다, 아니면 또 뭐 벌금, 음주운전, 영업점, 일반 대중음식점, 뭐 영업정지, 청소년 청소년한테 어, 주류 판매회사, 노래방, 그렇죠? 이런 것도 되고요. 모든 전 분야에서, 그러니까 하나 딱 안 되는 건 있습니다. 뭐냐면요, 세무 분야는 제가 취급을 하지 않습니다. 왜? 세무사가 별도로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남의 부-, 어, 영역까지 제가, 어, 넘, 넘보면 안 되죠. 그래서, 어, 그건 하지 않고, 어, 제 영역의 행정사로서의 할 수 있는 영역은 다 합니다. 그래서, 어, 이 많은 것들이, 그러니까 누구한테 이 사건을, 어, 수임 의뢰를 했느냐에 따라서 구제가 되기도 하고 되지 않, 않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똑같은 사건인데도. 왜? 그거는 그분이 응대를 잘 못하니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제 그 노하우라는 게 그래서 필요한 거죠. 어쨌든 이제 지금 이야기가 좀 샜는데요. 여기도 국립묘지 안장 거부 처분한 것을, 어, 일단, 어, 행정심판을 해서, 어, 안장 승인을 받아냈고, 어, 이분은, 어, 자기 아버님을, 어, 일단은 또, 어, 국립묘지로, 어, 이장을 했고, 또 앞으로 어머니도 이미 어머님도, 어, 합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버지 합장이 지금 생존해 계시지만 어머님이 돌아가시면 아버님 계신 곳으로 합장도 가능하고, 그러면 여러 가지가 왜 영예성 국가의 에, 국립묘지 안장됐다는 그 영예성도 있고 자부심도 있잖아요. 그리고 또, 어, 개인 사유지를 예를 들어서 묘지를 구하려면 또 비용도 많이 들어가잖아요. 여기는 비용이 전혀 들어가지 않고 오히려 장례비를 받습니다. 국가유공자는 장례, 어, 이제 필요한, 어, 그 장례비까지 받아가면서 국립묘지에 안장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는 그래서 저도 이런 거가, 어, 보람이 큽니다. 어, 음주운전을, 어, 구제할 때에도 물론 이제 그분이, 예, 면허가 없으면, 음, 면허가, 어, 일단은, 어, 그분이 그 생활하는데, 어, 기본인데 없으면 안 되잖아요. 이제, 예, 가족이 이, 뭐 수입이 없어지면 살아갈 수가 없지만, 어쨌든 이런 거보다도, 어, 이 국립묘지 그 안, 안장 거부 처분된 것을 구제해 주는 것을 아주, 어, 큰 보람이 있고 해가는 사람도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거 저 그 변죽만 올렸어요. 변죽. 내용은 쭉 보지 않고요. 근데 내용은 사실은, 어, 이게 원본을, 원문을 그 재결된 원문을, 어, 저에게 이제 꼭 필요하시다면, 어, 이제 본인한테 확인을 해보고, 어, 일단, 어, 제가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어, 그래서 오늘은 국립묘지 안장 거부 처분된 것을, 어, 임시 안장 매장했다가 다시 어, 이거 거부 처분이 안장 처분으로 승인을 받아서 어, 일단 국립묘지에 안장이 됐고, 어, 또 앞으로 뭐 이제 모친에도 이제 어, 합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또 일단은 장례 비용도 앞으로도 또 그만큼 혜택을 보는 거죠. 그래서 어, 어쨌든 오늘 장황하게 예, 말이 좀 옆으로 샜거든요. 그렇지만 여러분 이해를 하시고, 어, 제가 하시는 일이, 제가 하는 일이 무슨 일인지를 잘 모르고, 자, 행정구제 솔로몬이 뭐야? 이렇게 묻는 사람도 많아요. 어, 그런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억울한 사항을 어, 제가 어, 맡아서 어, 일단 수임을 받아서 어, 처리하는 일이 제 본업입니다. 그리고 국가유공자도 일단 공상을 받지 못하면 어, 제가 또 수임을 받아서 신청을 해드리고, 상위 등급을 못 받으면 그런 것도 해드리고, 어쨌든 이 행정 전반에 걸쳐서 제가 다 터치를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좀 생활하시다가 좀 궁금하거나 어려운 점이 있으면은 꼭 이건 구제를 받아야 되겠다라는 것이, 이런 사건이 있으면은 저에게 구독 버튼을 눌러 주시고 저에게 상담 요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함께 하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어, 다음 시간에도 또 여러분께 좋은 사례를 하나 들고 어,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